안녕하세요 여러분, 포드 익스플로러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 채널은 자동차의 현재와 미래를 깊이 있게 탐구하며 가장 최신 모델들의 진짜 매력을 전해드리는 곳입니다. 오늘은 오랜 역사를 가진 미국 에스유브이의 대표주자, 바로 이천이십육 년형 포드 익스플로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포드 익스플로러는 단순한 페이스리프트가 아니라 미래적인 감각과 전통적인 에스유브이의 실용성을 동시에 결합한 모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포드가 지난 수십 년 동안 쌓아온 기술력과 노하우를 집약하면서도 전동화와 첨단 안전 시스템을 강화한 것이 특징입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이전 세대보다 훨씬 세련되고 대담한 디자인이 눈길을 끕니다. 전면부의 대형 그릴은 입체적으로 변형되어 강인한 인상을 주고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라이트는 더욱 정교한 빛 패턴으로 도로 위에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측면부는 공기역학적 라인을 강조하면서도 SUV 특유의 당당함을 잃지 않았습니다. 이십일 인치 알로이 휠은 고급스러움과 스포티함을 동시에 살려줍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이천이십육 익스플로러는 마치 프리미엄 세단에 앉아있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대시보드 중앙에는 초대형 십오 점 오 인치 오엘이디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장착되어 있으며 새로운 씨엔씨 와움 시스템과 결합해 한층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를 제공합니다. 운전석 앞의 디지털 클러스터는 십이 점 삼 인치 풀 디스플레이로 주행 모드에 따라 다양한 그래픽 테마가 적용되어 시각적인 즐거움까지 선사합니다. 또한 삼 열까지 넉넉하게 배치된 좌석 구조는 온 가족이 편안하게 여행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특히 이 열에는 독립식 캡틴 체어가 적용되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도를 최소화해줍니다. 기술적인 부분에서도 이번 모델은 한 단계 도약했습니다. powertrain은 크게 두 가지로 제공됩니다. 첫째는 이 점 삼 리터 에코부스트 터보 엔진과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결합한 모델로 연비와 출력을 모두 만족시키며 도심 주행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둘째는 삼 점 영 리터 브이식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로 최대 사백오십 마력에 달하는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면서도 전기 모드로만 약 육십 킬로미터 이상 주행이 가능해 친환경적인 면모를 강조합니다. 에이더블유디 시스템과 지형 관리 모드가 적용되어 눈길, 진흙길, 모래길 등 다양한 노면 상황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합니다. 안전기능 역시 최신 기술이 총집합되어 있습니다. 포드 코파일럿 삼백육십 플러스가 기본 탑재되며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중앙 유지 보조, 교차로, 충돌 방지 어시스트 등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대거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한 삼백육십 도 카메라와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기능까지 제공되어 주차나 복잡한 도로 상황에서도 운전자의 부담을 크게 줄여줍니다. 편의 기능 면에서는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통해 차량의 시스템을 항상 최신 상태로 유지할 수 있으며 오티에이 방식으로 새로운 기능이 추가되는 점도 돋보입니다. 실내에는 최고급 방음 유리가 적용되어 고속 주행 시에도 조용한 캐빈 환경을 제공합니다. 뒷좌석 승객을 위해서는 독립적인 엔터테인먼트 시스템과 유에스비-C 고속 충전 포트가 마련되어 장거리 이동에도 불편함이 없습니다. 환경을 고려한 소재 사용도 주목할 만합니다. 인테리어 곳곳에는 재활용 플라스틱과 친환경 가죽 대체재가 사용되어 지속 가능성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포드가 단순히 자동차 제조사를 넘어 친환경 모빌리티 브랜드로 변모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익스플로러는 패밀리 에스유브이의 전형을 보여주면서도 첨단 기술과 럭셔리 감각을 동시에 갖춘 모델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특히 경쟁 모델인 쉐보레 트래버스, 현대 팰리세이드, 기아 텔루라이드와 비교했을 때도 주행 성능과 기술력에서 확실한 우위를 점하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대를 살펴보면 기본 트림은 약 사만 오천 달러부터 시작하며 최상위 플래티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약 육만 달러 중반까지 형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가격 대비 성능과 기능을 고려했을 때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는 분석이 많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이천이십육 년 포드 익스플로러는 단순히 SUV 그 이상의 의미를 가진 모델입니다. 전통과 혁신, 파워와 효율, 그리고 가족과 모험까지 아우르는 진정한 올라운더 에스유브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만약 새로운 에스유브이를 고민하고 계신다면 이 모델은 반드시 고려 대상이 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저희 채널에서는 최신 자동차 소식과 깊이 있는 리뷰를 전해드릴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